오늘은 오이를 콩국수처럼 만들어 볼게요. 먼저 오이는 소금으로 뽀득뽀득 세척해줍니다. 생긴 거는 껍질 제거하는 것처럼 생겼지만 순식간에 오이를 면처럼 만들어주는 채칼을 사용했어요. 역시 요리는 도구가 있으면 간편합니다. 오이 두 개로 만들려 했지만 하나면 일 인분으로 충분할 것 같아요. 오이를 부드럽게 만들기 위해 소금을 살짝 뿌려주고 찬물에 헹궈서 준비해줍니다. 이제 견과류 콩국물 만들기 시작! 원하는 견과류 넣고 두유 한 병과 우유는 한 컵 정도면 충분했어요. 약간의 설탕과 소금으로 밍밍하지 않게 간을 해주고 몇 번 흔들어 곱게 갈아주면 됩니다. 여기에 두부나 진짜 콩을 갈아 넣어줘도 되지만 최대한 간단하게 만들어봤어요. 이제 준비해둔 오이를 접시에 올려주고 견과류 우유를 부어줍니다. 취향에 따라 삶은 달걀이나 토마토를 올려주면 끝! 정말 쉽고 간단하게 시원한 오이국수 만들어봤어요. 오이의 식감까지도 너무 완벽한 한 끼였습니다.